아, 오늘 전공 수업 시간에 발표 토론 또 있어. 아, 진짜 싫다. 교수님 그냥 강의하시지.
왜?
발표도 재미없지. 그리고 그거 말한 애들만 말하잖아.
맞다. 나도 어떤 수업에서 교수님이 그 손 들고 토론 발표하는 애들 참 이름 적어서 무슨 참여도 점수? 뭐 그런 걸 준다 했더니 애들이 그 다음부터는 다 알맹이 없는 질문만 하고 있는 거야.
그야말로 질문을 위한 질문? 진짜 시간 낭비야 그거. 거기다가 논점을 벗어난 질문도 나오고 답변자가 그걸 파악하지 못해서 삼천 퍼센트 빠지고 진짜 최악이지.
진짜 그날 수업 통째로 망치는 거지.
야, 제일 힘든 건 뭔 줄 알아? 그걸 내내 다 지켜봐야 한다는 거야.
야, 그건 네 자, 네가 그 자리에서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면 되잖아? 논리적인 허점이나 잘못된 자료 같은 것도 날카롭게 지적하면서.
야, 그게 말이 쉽지 그게 되냐? 나는 막 이렇게 날카롭게 지적하고 그런 거 잘 못해. 선생님도 계시잖아. 그리고 무엇보다 나 좀 부끄러워, 그런 거 할 때.
<laughs> 네가 부끄러움을 탄다고?
그럼.
<laughs> 근데 그거 맞아. 나도 예전에 한번 그 발표자가 선배였는데 한없이 작아지더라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카데미 토론의 이론과 실제, 오늘은 찬반 토론 중에서도 특히 수업 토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누가 어, 수업에서 어떤 토론이 자주 이루어지는지 또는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강의 시간에 그럼 토론 시간이 자주 있나요?
예.
어, 어, 그러면은 거의 안 하는 건가요? 뭐 전공이나 교양이나 어떤가요?
어, 그게 토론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음,
어, 일단 전공 수업 시간에 개인이나 조가 나와서 앞에서 발표를 하고 그 후에 질의응답 시간이 있을 때 그렇게 서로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은 있는데 그게 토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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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영빈 군은 그래도 어, 수업 시간에 토론이 자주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어, 운영이 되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어, 강의마다 다르긴 한데 토론을 종용하시는 교수님은 의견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한 명이 어떤 의견을 내놓으면 그거에 대한 찬반이 갈려서 학생들끼리 자유롭게 얘기하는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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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 본인은 그때 열심히 어, 질문을 하고 의견을 내는 편인가요?
저는 주로 듣는.
<laughs> 다른 친구들 어떤가요? 그래도 뭔가 질문을 하려고 노력하나요? 아니면 주로 듣기만 하나요?
저는 그래도 좀 열심히 말하는 편이에요.
어, 어, 어떤 점을 어, 주로 다 질문을 하거나 발언을 하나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냥 그 논점에 대해서 제가 아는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발표나 그 논점에서 제가 궁금했던 점을 질문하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어, 그럼 주로 듣기만 하는 도연 양은?
저는 제가 듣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 질문을 해요.
어. 아, 바로 여러분이 지금 얘기했던, 어, 난감한 순간 한번 얘기해보자. 수업 토론에서 난감하다. 어떤 장면?
아무도 말을 하지 않을 때가 난감해요.
<laughs> 선생님께서는 뭔가 질문을 하라고 하시거나 주제 발표자가 발표를 다 끝냈는데 아무도 질문 안 해.
네.
또?
이 두 분이서 과열돼서 서로 대화하는
아, 아, 그러니까 어, 적극적인 발언자 둘이서만 열심히 하고 나머지는 그냥 방관자처럼 있거나 들어야만 할 때 좋습니다.
수강생이 있을 때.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수업 시간에 보통 주제 발표를 하고 그 주제 발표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뭐 자유롭게 하든지 아니면은 음, 지정 토론자를 두든지 이렇게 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오고 가다가 또 다른 학생들이 자유롭게 질문도 하고 또 나온 대답에 대해서 다시 반박도 하면서 이렇게 수업의 토론이 이렇게 활성화되는데요. 사실 수업 토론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을 내는 것이 중요한데 <gasps> 늘 비슷한 질문만 나온다든지 아니면 늘 말하는 사람만 말한다든지 아니면은 신선한 발언은 뭔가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특히 여러분은 어떤가요? 네. 사실은 나는 잘 듣고는 있는데 어, 좀 정확하게 문제가 무엇인지는 알겠는데 아, 그렇다고 발언을 하려니까 그렇게 자신이 없습니다. 자, 우리는 어, 이런 토론에서도 스스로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토론과 관련해서 어떤 부분에 장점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토론에도 나를 아는 게 참 중요하다. 어떤 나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중에 어, 나는 좀 말을 잘한다. 아까 어, 굉장히 수업 시간에 질문도 많이 하고 발언도 잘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말하기를 참 잘하는 나가 있기도 하고요. 또 참 잘 듣고 있습니다. 그죠? 잘 듣는다고 했죠? 그렇게 어, 그 강의를 하시는 선생님의 말씀이나 또는 오늘 발표를 하는 화자의 말을 잘 듣는 학생도 있습니다. 또 오늘 주어진 강의의 내용이나 발표 내용을 아주 꼼꼼하게 읽고 그 이면에 있는 아주 오류라든지 또는 부적절성을 잘 파악하는 읽기를 잘하는 나도 있죠. 또 그거에 대해서 글쓰기도 잘하는 나도 있고. 근데 여기 이렇게 그림자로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싹 그림자로 나타난 나는 나의 성격, 나의 어떤 생각, 나의 견해를 잘 감출 수 있는 그런 어, 자기 색깔을 잘 감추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있는 듯 없는 듯 그림자처럼 존재하는, 그지? 어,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듣는 걸 아주 명확하게 해서 오류가 뭔지를 딱 파악해내는 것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닌 그런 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수업 토론의 특징을 알아보고 각 어, 개인의 어떤 성향별로 어떻게 수업 토론을 임할 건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업 토론이라는 것은 토론을 통한 교육의 한 과정에서 수업 시간에 토론 방식을 이제 수용한 것입니다. 어떤 어, 대학의 전공 과목 안에서도 그 전공에 대해서 학생들이 충분하게 어, 발표하고 질문하고 또 대답하면서 그 내용을 심화하여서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 요즘 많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 그 중에서는 찬반 토론으로 딱 갈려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이미 어떤 일정한 역할을 주어서 역할 토론을 하기도 하죠. 수업 토론의 특징은 어떠냐면 일단은 수업 내용과 연관된 걸 어, 다루기도 하죠. 그죠? 특히 자유토론이라든지 찬반 토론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우리가 앞서 아카데미 토론에서 배웠던 일반적인 논증의 구조, 주장을 하고 그 주장에 대한 논리적인 근거와 그것을 뒷받침하는, 뒷받침하는 다양한 근거 자료들이 제시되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까지도 제시되는 것이 바로 어, 수업 토론의 또 특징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일반적으로 찬반 토론은 어, 오늘 내가 마주한 상대하고만 어, 주고받는 과정이지만 수업 토론에서는 수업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 선생님과 학생들이 다 어, 소통하는 그러한 쌍방향 방식입니다. 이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 어, 학습의 효과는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 중에서 자유토론, 우리 앞에서 이미 자유토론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특정한 역할과 형식이 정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어, 수업에 참여하는 어, 사람을 대상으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이끌어갈 사회자가 필요합니다. 보통 어, 교수님이 사회자가 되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날 수업의 주요 발표를 한 주제 발표자가 어, 사회자가 되는 경우도 있죠. 그치? 이렇게 자발적인 분위기에서 어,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어떻게 어, 해야 되는가, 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하는 것을 이제 살펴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특히 여러분이 주제 발표자이거나 사회가 될 때, 사회자 역할을 맡았을 때 유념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왜? 자유토론은 사회자의 역량과 또는 어떤 그 전체를 아우르려고 하는 그런, 어, 방식이나 태도에 따라서 그날의 토론이 아주 훌륭한 토론이 되는 반면에 아주 재미없고 그냥 늘, 어, 그런저런 토론이 되고 많은 경우들이, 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특정한, 어, 참여자들이 존재하죠. 아주 평소에 말을 많이 하는, 그지? 수업 시간에도 질문도 많고 또 대답도 잘하고 또 질문하고 하는, 그죠? 반면에 굉장히, 음, 굉장히, 어, 말이 적은, 늘 듣기만 하는 그런 화자도 존재하고, 그 중에서도 또 굉장히 표현이나 제스처가 거친 그런 과격한 그런 참여자도 존재합니다. 사회자는 이런 사람들을 잘 파악하고 그들에게 적정한 발언 기회와 발언 시간을 주고 또 조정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유토론은 사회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형식 토론은 일정한 순서와 시간, 역할이 부여된 그런 토론법입니다. 찬반 토론으로 방식으로 진행되죠. 주제 발표에 이어서 질의응답을 하고 그 과정에서 주제 발표자에 대한 지지와 반박 이런 것들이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사회자가 없어도 무방을 하죠. 또 그래서 이제 지지와 그 반박으로 나누어져서 찬반 토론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때 참가자 개개인에게 역할이 부여될 수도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이쪽, 어, 팀은 찬성을 하고 이쪽 팀은 반대를 해봅시다 하고 이렇게 즉석에서, 어, 편을 갈라서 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유비무환 수업 토론에도 통합니다. 우리가 토론의 준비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아카데미 토론에 내가 한 사람의 발언자로 참여자로, 어, 속할 수도 있지만 수업 토론에서도 다른 사람의 발표를 듣다가도 내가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미리 그날의 발표 내용을 꼼꼼히 읽는 것입니다. 또 선생님의 가-, 오늘의 강의 내용에 대해서 미리 예습을 하고 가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전체적인 문제를 한번 훑어보는 거죠. 이날의 주제가 무언데 그 주제를 드러내는, 어, 전체적인 목차와 구성이 적절한가? 어, 뭔가 논리적인 과정에 문제가 없는가? 그죠? 그 다음에 결론이 주제를 드러내는 방식에서 정확하게 표현이 되었는가? 이렇게 거시적인 부분을 짚은 다음에 이제 세세하게 어, 전체적인 주제를 뒷받치는 여러 가지 그 논리적인 근거에 어떤 문제가 없는가? 자료는 신뢰할 만한 건가? 아주, 어, 그, 어, 반증이 될 만한 그런 다른 사례는 없는가? 이러한 것들을 이제 차-, 체크를 해서 때마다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음.
자, 어, 이제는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수업 토론에 참여해야 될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네, 네. 말하기를 좋아하는 나는 사실 별 걱정할 것이 없을 만큼 이미 수업 토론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을 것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어, 너무 많은 발언 시간을 혼자서 다 어, 차지하지 않도록 핵심적인 내용을 바로 딱딱 질문하고 또 반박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어, 상대를 배려하는 그러한 표현법들을 쓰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듣기를 잘하는 여러분, 네, 늘 듣고만 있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 경우에 따라서는 아까 거시적인 어떤 구성의 문제, 주제와 그 다음에 결론까지 이르는 논리적인 흐름에 대한 이런 문제들을 잘 살피고, 또 핵심적인 어떤 오류를 발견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다가 질문하는 것입니다. 먼저 듣기만 하는 나는 바로 첫 번째로 발언하기는 어렵습니다. 바로 문제부터 지적하는 건 좋지 않고요. 발표 참 잘 들었다. 오늘 이 발표는 이러이러이러한 점에서 좋았다. 근데, 그런데 어, 주제를 드러내는 어떤 과정에서 방법론에 어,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어, 제시한 근거에 뭔가 반대되는 사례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한 가지만 칭찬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지적하는 이런 방식으로 하면 늘 듣는 나에서 벗어나서 그래도 수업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자기 색깔을 감출 줄 아는 나입니다. 토론이 지나치게 경쟁, 경쟁적으로 흘러갈 때, 갈등이 고조될 때, 또는 음, 토론이 막 삼천포로 빠질 때, 그럴 때 토론을 제자리로 또 과열된 그 분위기를 좀 더 차분하게 누구, 누그러뜨리도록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토론이 지금 우리가 가야 되는 부분은 저긴데 우리는 지금 어, 왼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지금 치우치고 있습니다. 우린 제갈 길로 가야 합니다. 라든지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경쟁적으로 발언을 하고 좀 감정적으로 대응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잠깐 어, 차분하게 어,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라고 하는 이러한 발언을 하는 게 자기 색깔을 잘 감추고 전체 토론의 흐름의 물꼬를 이렇게 터주는, 또는 막 흐트러진 분위기를 이렇게 모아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자, 이도저도 아닌 나, 사실은 말을 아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비판적으로 잘 듣는 것 같지도 않은 나는 어떻게 할 건가? 어, 사실 어, 이러한 경우에도 일단 발표 참 잘 들었습니다. 오늘 이 발표는 이러이러 이런 부분에서 참 의의가 있었던 발표인 것 같습니다. 다만 어떤 부분에서 제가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부연 설명을 부탁하거나, 아니면 이 자료는 좀 반례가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 그 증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고 구체적인 부분, 아주 작은 문제 하나라도 핵심적인 질문이다 싶은 것을 어, 들어서 어, 이제 발언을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방법은 바로 앞에서 발언했던 사람들의 내용을 토대로 내가 다시 그 발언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찬성했다면 네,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특히 이러이러한 부분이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라든지, 앞에서 방법론에 대해서 지적하셨는데 앞에서 이 근거 자료가 부적절하다고 지적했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네, 그렇다면 역시 오늘 이 수업 토론에서도 내가 그냥 듣고만 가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의미 있는 발언을 한 번이라도 하고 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네. 자, 오늘 어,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무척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